네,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입니다만은 보통 때 같으면은 사월 십오일에서 인천 같은 경우에 대공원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오일쯤 만개하던 벚꽃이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입니다만은 사월도 되기 전에 이와 같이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아름답게 피어난 벚꽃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벌써부터 만개하여 벌들이 분주하게 꿀을 따는 모습을 영상에 잠시 담아 봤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인천에서 만개한 벚꽃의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 국민 모두가 고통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과 또한 세계 모든 국가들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균을 몽땅 잡아 우리 국민과 더불어 세계 모든 나라에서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